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강릉 여행을 간다.
어머, 배유리 TV, <laughs> 배우 TV 안녕하세요.
아니.
저는 강릉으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해요. 갑시다. 찾았군요. 먼저 발견하지 못하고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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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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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시만.
서울에서 오신 다이나믹 씨랑 크리스티나 씨 맞으세요?
네, 맞아요.
두부의 나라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서울 사람 두 분 맞으시죠?
네, 맞아요, 맞아요.
저 5분 정도 연착 있으셔서 빨리 이동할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정말요.
따라오세요.
<laughs>
고마워요. 아니, 이게 예고를, 아니, 두 분 다 예고를 안 하셔가지고, 제가, 저 배유리 TV에서.
아, 배우리 TV 오셨어요?
어.
아. 은지님, 우리 스텝 동생이야.
아, 안녕하세요.
제 친구들입니다.
<laughs>
<laughs> 밥 먹고 있었구나.
끄!
네.
해물짬뽕 먹어볼까?
해물짬뽕 하나 그러면.
어. 감사합니다.
양파 먹을 거지?
양파, 네. 먹을 거야. 언니께 약간 더 비주얼이. 프로 유튜버네.
이런 데서 사진 찍어.
그러게, 사진.
스티나 사진 찍어요. 카메라, 카메라.
찍어줄게요.
스티나, 어때요 여기?
너무 좋아요.
좋죠? 한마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머, 미안해.
<laughs>
거짓말!
고마워해야지, 고마워. <gasps> 영상 편지 남기셨어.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다.
예뻐. 근데 저기 이렇게 수평선이 너무 예쁘다, 진짜.
어디가?
카메라 무빙 한번 옮겨가 주세요.
아, 그러네. 오.
파도 너무 예뻐. 모래 씹힌다, 입에. 아, 못 일어나. 못 일어나, 못 일어나.
Follow me.
오케이.
해주세요. 같이.
어때요?
아, 왜? 아이, 진짜.
좋아, 좋아.
자르기가 어렵네.
좋아.
짜잔, 짜잔. 더 잘라야 돼.
돌아왔다. 안녕하세요.
30.
네.
진짜 F니 T니 하면서 그렇게 하시는 거 저 정말
너무 정면 인터뷰 하는 거 아니에요?
너무 그 정도면 오디션 영상 아니에요?
구도를 그래도 약간 밑에서 하고 살짝 이렇게 해야 브이로그잖아.
내 말이 아니면 이렇게 저쪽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보던가 이런 거야 되니까 그 오디션 프로잖아요 지금.
어. 멀리서 저렇게 해뒀던지. 이거는 <laughs> 아니 그거
인터뷰 이렇게 하는 이것도 아니 언니 일로 가까이 와보세요.
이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안 돼요.
브이로그는 살짝 이렇게 낮춰야 돼. 그래가지고 위에가 많이 안 나와야 되고 유튜브
맞아요. 꽉 차야 되더라고요.
유튜버들
제가 구독할게요.
아니 나도 구독하고 있어. 근데 뭐 안 올라와 언니.
안 올라와서 구독 중이라고.
아 진짜?
안 올라왔어.
<laughs> 뭐 올라오면 구독 취소할 텐데.
안 올라와서 구독. 아 그치? 아 구독할지도 모르니까.
몰라. 아 너무
구독자 한 명을 획득했습니다.
55명이네요.
그렇게 한다니까.
제가 구독했어요. 56명이 되었어요.
어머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오, 브이로그가 있네요, 언니.
3년 전이라고 보이나요?
네, 2년 전.
안녕하세요.
바 손님들도 그냥 오실 수 있고, 네, 그렇게.
아, 그랬군요.
네네.
잘했네.
그냥 네, 안에 그냥 책이 많아요.
밖에 보니까 잘 돼 있더라고.
그리고 그냥 책을 보러 오세요, 사람 손님들이. 네, 이 일을 잠시 그냥 한 달만 하고 있어요.
오, 어,
한 달만. 아니 강릉에 살아보고 싶어서.
그래서 느낌이 어때?
좋아요.
어.
강릉에 너무 맛있어요, 밥이.
감사합니다. 그치. 피자랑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짠. <laughs> 다 써.
약간 빵 조금만 해도 맛있는데요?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다 친절하실까?
도착. 그러니까 너무 좋아. 어.
유튜버 꿈남이고요.
바뀌었어.
<laughs>
뭐야, 저게 너무 짜증나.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이제 사적인 대화 중이어가지고
아, 좀 노출은 조금.
아, 그러셨구나.
얼굴 노출이 좀 안 되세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몸통만 나와요.
네. 몸통이요?
몸통 공개는 괜찮으신가요?
아, 카메라 쳐다보 의식하지 말라고요.
의식하지 말라고
어깨에 힘 빼고.
밤이 깊어진 만큼 우리들의 대화도 깊어가고 이렇게 마무리되는 강릉에서의 첫째 날.
Small favor. What? Convince Maureen to cancel.
Morning. 음식을 준비하는 나영이의 모습은 반사돼서 안 보이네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영이다.
안녕. 나영이다.
밥 줘!
<laughs> 안녕하세요.
밥좀 뭐야?
와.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럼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얼굴 안 나와요. 아, 그래서 까부는 중이시구나.
어서 오세요.
웃어라. 잘 있다 갑니다.
잘 나갑니다.
살짝 조용한 분위기니까 한 시간 동안 각자 즐길게요. 어떤 거가 더 좋아요, 혹시? 다 좋다.
고구마 아니면 밤.
그럼 고구마 먹어봅시다.
살고 있어요.
농담이에요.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말은 그렇게 했지만 왠지 이 책이 마음에 들었다. 주문한 커피와 빵과 함께할 오늘의 도서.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글들을 두 눈에 그리고 내 마음에 잔뜩 담아본다.
나도 마우스 그거 그냥 거기 붙여진 거기를 그냥.
마우스 사야죠. 트랙패드를 잘 쓰면 된다고 해서.
아,
잘 나오나요? 잘 안 나오네. 네.
생겼어. 지금 이쁜데. 에이. 꼭 이런 데서 사진 찍는 사람 있더라. 어, 여기 있다.
어머, 얼굴. <laughs>
<laughs>
아지랑이에요?
아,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아지랑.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Was that the moment last time, the moment we set the rewind.
배고파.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어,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오, 보글보글 끓는 게 아주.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오픈, 오픈. 안녕.
티라미수 하나랑. 네. 아니요, 너무 예쁘다.
잘생겼어.
안녕.
몇 살이에요? 3살. 저희 집에서도 3살. 태어나서 앞에서 나 여기 앉아있는데 계속 내리고 청소하고 내리고 청소하고.
귀여워.
진짜 하늘 예쁘다.
저희 갈게요. 가십니다. 잘 가요.
또 놀러 올게요. 좋은 추억 가득 만들고 갑니다. 안녕, 강릉.